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시간 제사 단원의 육백육 회가 되겠습니다. 주제는 기억해야 할 것들입니다. 자, 본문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오 절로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하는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자, <clears throat> 본문을 보면은 어, 예수님께서 누룩을 말씀하시니까 제자들은 아, 그 보리떡 안 가져왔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어, 사실 예수님은 예, 얼마든지 보리떡을 만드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 말씀의 내용은 예수님이 야, 내가 그런 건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거 너희들 모르냐? 오병이어의 기적도 만들었고 일곱 개 가지고 사천 명 먹이는 것도 했지 않니? 그러니까 떡을 안 가져온 건 상관이 없어. 내가 언제든지 필요하면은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이야. 왜 너희가 그걸 기억을 못해? 이제 이걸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지금 여기서 누룩을 말씀하신 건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의 잘못된 교훈, 지난 시간에 우리 살펴봤죠? 그런 문제가 많은 그들의 교훈과 가르침, 이거는 조심해야 된다. 이걸 지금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자들은 이때까지만 해도 계속해서 예수님 영적인 거 이야기하시면 제자들은 자꾸 육적인 걸로 이해하고 여기서 이제 나중에 주님을 따르던 길에서 문제들이 발생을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오늘 우리가 아, 예수님은 언제든지 떡을 만드실 수 있는 분이야. 예수님은 언제든지 기적을 만드실 수 있는 분이야. 옛날에 이렇게 이렇게 하셨잖아. 그래서 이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말씀을 보면서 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좀 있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오늘 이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잊지 말아야 될 것들, 기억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 있어요. 이걸 잘 기억을 하면 우리의 삶이 항상 은혜가 있고 능력이 있고 희망이 있어요. 근데 이걸 다 잊어버리고 살면은 항상 또 과거에는 이랬는데 현실의 어려움 속에 빠지게 되고 마는 것이에요. 자, 어, 몇 가지를 적어봤습니다. 첫째는 예, 주님이 살아계시고 그분은 일하시는 분이라는 것. 이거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을 해야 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우리 성도들이 항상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주님이 살아계시다는 거죠. 그리고 그분이 일하시고 있다는 거. 이걸 우리 항상 기억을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아, 주님 여기 계시지. 그분이라면 이거를 유익하게 해결하실 수 있을 거야. 이거를 이제 잊지 말고 기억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주님이 부활하셨을 때 여인들은 새벽에 향품을 가지고 무덤으로 올라갑니다. 아, 참 슬픈 일이죠. 무덤으로 올라가는 건. 근데 만약에 그들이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고 있었다면 그들은 무덤으로 안 올라가고 약속한 대로 갈릴리로 희망을 갖고 갔을 거예요. 엠마오로 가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옆에서 같이 동행하고 가시는데도 예수님 좀 몰랐어요. 왜 그러냐면은 설마 예수님이 분명히 우리가 죽어서 무덤에 어, 장례하는 걸 봤는데 어떻게 그분이 살아서 우리 가운데 있어? 이거를 전혀 믿지 못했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옆에 같이 가시는데도 모르고 있었던 거죠. 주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며 우리의 삶 속에서 일하시고 계시는 분이라는 걸 우리 항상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러 다닐 때마다 힘들고 어려울 때가 많았죠. 그런데 항상 그때는 예수님이 나타나세요. 야, 환상 가운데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어. 너 두려워하지 마. 이게 얼마나 큰 힘이 됐겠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주님이 같이 계셔, 살아계셔, 일하셔. 이걸 잊어버리면 순간순간 나 혼자 있게 되니까 절망에 빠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 귀양 갔을 때도 주님은 바로 그곳에 계셨던 거죠. 주님이 살아계심을 순간순간 기억을 한다면, 그리고 또 그분의 역사하실 것, 일하실 것을 우리가 믿고 산다면은 우리는 기대감을 가지고 <clears throat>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내 힘과 내 경험만 가지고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분이 살아계셔. 그분이 일하시면 돼. 그래, 그분이 일하셔. 주님, 살아계심을 전 믿습니다. 주님 역사해 주세요. 이렇게 그분과의 관계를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 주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 그거 잊지 말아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주님의 약속들을 잊지 말아야 되거든요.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살아야 하는 내용은 그분의 약속들입니다. 구약 성경은 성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말씀이며 신약 성경은 우리 주님께서 그리고 성령께서 약속하신 말씀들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들은 우리들의 미래와 현재의 삶에 대한 약속들이 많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날 때도 주님이 약속하셨던, 아, 이런 일을 만날 때 그분이 이렇게 하라고 하셨는데, 이 약속의 말씀을 기억을 해야 돼요, 이걸. 그러면 뭔가 행동을 할 수가 있잖아요. 무덤을 찾아간 여인들이 만약 주님의 약속을 믿었다면 그들은 무덤으로 가지 않고 갈릴리로 갔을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야, 내가 죽겠지만 먼저 너희들보다 살아나서 먼저 갈릴리로 갈 거다. 이 약속을 했거든요. 근데 이 제자들은, 여인들과 제자들은 그걸 잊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나중에 천사들이 무덤에서, 야, 그분이 살아계실 때 너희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를 기억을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의 약속을 믿는다면 우리는 주님이 함께 하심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리라 하셨거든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약속을 믿는다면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소망을 가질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합력해서 선을 이룰 것이다. 이런 약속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황이나 문제 앞에 부딪혔을 때 내 경험, 내 지식만 가지고 풀어가려고 하지 말고 말씀을 기억을 해야 돼요. 이때 이런 상황에서 주님이 약속하신 내용은 뭐지? 그리고 묵상하면서 말씀을 다 떠올리면서, 아, 그래, 이런 약속을 주셨어. 그래, 이 말씀을 믿고 해보자. 네, 감당할 시험밖에 주신 일이 없다고 하셨으니까, 그래, 또 피할 길을 주신다고 그랬으니까 답을 찾아보자. 이렇게 하면 희망을 갖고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 받은 바 된 은혜들을 잊지 말아야 돼요. 은혜를 기억하고 살아야 돼요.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크고 작고 또 크고 작든 많은 은혜들을 받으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때로는 영적인 은혜를 받고 때로는 육신적인 물질적인 은혜를 누리며 삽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 은혜를 받을 때만 알고 있지, 그 다음에 너무 빨리빨리 쉽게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자, 받은 바 은혜를 잊어버린다는 것은 내게 있는 그 행복의 재산을 지금 망각하고 산다는 거예요. 내 장롱 속에 막 돈이 수십억이 들어있는데 이거 잊어버리고 살아. 그러면서 하, 내일 뭐 먹고 살지, 어떻게 음식을 사지 이러고 산다면 이게 얼마나 비참한 일이겠어요. 이거. 은혜를 기억하고 사는 것은 내 삶에 내가 가지고 있는 큰 재산을 항상 기억하고 있다는 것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자기 영혼을 향해서 이런 이야기를 하죠. 시편 백삼 편 이 절에 보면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라. 은혜를 잊지 마라.
받은 은혜들을 기억하며 사는 것은 행복이에요. 그리고 지난날 역사하신 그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실 거야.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네 번째는 처음의 열정과 감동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처음에는 다 열정적으로 일하고 삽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시간이 흘러가면서 처음 것들을 잊어버리기 시작하죠. 처음의 열정, 처음의 사랑, 처음의 그 간절함, 처음의 그 기쁨, 어, 다 잊어버려요. 나중에는 적당주의가 되고 그냥 형식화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주님은 처음 것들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시죠. 계시록 이 장 사 절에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었는지를 생각을 해라. 찾아내라는 거예요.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예요. 처음부터 뭐 원수지간인데 불쌍해서 결혼한 사람 없습니다. 근데 처음 다 사랑했는데 그 사랑의 정신을 자꾸 잊어버리고 나중에는 그냥 보기 싫은 왼수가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의 열정과 감동과 이런 것들을 항상 기억하고 그때 그랬는데 그래 왜 이렇게 됐지? 다시 시작해보자. 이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자, 다섯 번째는 이제 미래에 받을 은혜들을 기억을 하고 사는 게 중요해요. 미래에 받을 은혜. 하나님은 과거에만 은혜를 주시는 게 아니라 오늘도 은혜 주시고 미래도 은혜를 주시는 아버지세요. 현실적으로는 우리에게 필요한 다양한 은혜들을 주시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기업을 주시게 됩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사는 것이 행복이고 축복이에요. 자, 다섯 가지. 첫째는 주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 두 번째는 주님의 약속들. 셋째는 받은 바 은혜. 넷째는 처음과 처음의 열정과 감동. 다섯째는 미래에 받을 복. 잊지 말고 항상 기억하고 살아보시기 바랍니다. 잊어버렸으면 다시 생각해서 찾아내세요. 자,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